안녕하십니까. 내인생치과 교정원장 심가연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 교정하면 예뻐지나요? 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환자분들께서 흔히 교정을 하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치아가 삐뚤어서 심미적으로 예쁘지 않기 때문에 치아를 가지런하게 해서 예쁜 미소를 갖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고, 두 번째는 입술 돌출이나 어, 외모의 개선을 원해서 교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케이스는 두 가지는 발치 교정을 해서 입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의 케이스를 보여드리고, 나머지 두 가지는 발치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입이 들어가시는 환자분들의 케이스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치아는 너무 가지런했지만 입술 돌출 때문에 교정을 하고 싶다고 오신 분이었는데요. 어, 왼쪽이 교정 전이고 오른쪽이 교정 후입니다. 어, 왼쪽 처음 오셨을 때 입술 돌출이 심하시기 때문에 입술 돌출이 심한 분들의 특징은 입술을 잘 다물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교정을 발치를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작은 어금니 두 개씩 발치를 하고 교정을 했는데요. 교정을 하신 후의 모습입니다. 교정 후에 입술이 들어가시면서 외모가 세련돼지시고 예뻐지셨는데요. 이분이 이제 교정 끝나고 제게 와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친구분들이 양악수술했냐고, 뭐 했냐고, 성형수술 뭐 했냐고 저한테 자꾸 물어봐서 너무 당황스러웠다고, 너무 예뻐져서 너무 좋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교정치료의 특징이 어, 성형수술은 뭔가 티가 나고 부자연스러운, 아, 저, 저 사람은 수술을 했구나 라는 거를 사람들이 알아채잖아요. 근데 교정치료의 장점은 뭘 했는지 모르지만 외모가 개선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예뻐져서 사람들이 수술을 했는지, 어? 수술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예뻐졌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외모가 자연스럽게 개선이 되시면서 예뻐지시니까 어, 교정을 해서 외모 개선을 얻으시기 바라고요. 이분은 아래턱만 나와 있는 환자분이셨는데요. 어, 보이시죠? 이제 흔히 말하는 주걱턱, 아래턱이 많이 튀어나와서 주걱턱이라고 주변에서 사람들이 말을 하셔서 외모에 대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으셔서 어, 이걸 개선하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라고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윗, 위치, 윗입술은 괜찮으신데 아래 입술만 이렇게 나와 계세요. 그래서 아래 입술을 집어넣으려면 당연히 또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래 치아 두 개만, 위에 치아는 발치를 하지 않았고요. 아래 치아 두 개만 발치를 해서 교정을 했는데, 아, 교정한 거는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양악수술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교정 발치와 교정 치료만으로 외모 개선을 확실하게 얻으셨어요. 자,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발치 교정 케이스를 보여드렸잖아요. 네, 이제 비발치 교정의 경우에는 치아를 발치를 하지 않고 뒤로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교정용 스크류라고 해서 어, 직경이 일 점 육에 길이가 육 밀리미터 또는 팔 밀리미터인 아주 작은 미니 임플란트를 뼈에 심고 치아를 뒤로 잡아당겨서 어, 발치 교정 대신에 돌출을 해결을 하게 되는데요. 어, 주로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치를 하지 않고 진행을 해도 이렇게 외모 개선이 되기 때문에 어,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내가 입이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교정을 해도 되나요? 라고 걱정을 하시고 치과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발치하지 않고도 외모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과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분 보시면은 아래턱을 보시면은 이제 위치아가 너무 나와 있고 아래턱이 작다 보니까 어, 흔히 말하는 무턱 증상의 그 외모를 가지고 계신 분이었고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아래턱 성장은 더딘데 위턱만 앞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이런 옆모습이셨고요. 이분 또한 발치 교정을 하지 않으셨어요. 이분도 연세가 오십 대 초반의 남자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발치를 하지 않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크류를 심어서 뒤쪽으로 치아를 옮겨서 어, 돌출을 해결하는 치료 방법으로 치료를 해드렸고요. 이분 또한 지금 보시면 왼쪽이 교정 전이시고 오른쪽이 교정 후예요. 왼쪽은 보시면 입술을 억지로 힘을 줘서 다문 듯한 볼록한 형태의 옆모습을 가지고 계시고요. 오른쪽은 이제 교정 치료 후인데 보세요. 어떻게 변하셨나요? 어, 옆모습이 아주 일자로 볼록한 형태에서 일자로 자연스럽게 세련되셨죠. 그래서 이분 또한 교정 발치도 안 했는데 이렇게 어, 입이 들어갔다고 너무 좋아하셨고, 이분의 특징은 본인보다 남편분이 더 좋아하셨다는 거예요. 부인이 너무 예뻐져서 너무 좋다고 어, 교정 치료해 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제가 아버님께 인사를 들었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네 분의 케이스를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질문은 교정하면 외모가 개선이 되나요? 예뻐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답은 yes입니다. 예, 예뻐집니다. 옆모습도 개선이 되시고 스마일 라인이 바뀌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도 개선이 되시기 때문에 예쁜 외모와 스마일로 자신감 있게 사회생활 하시기 바랍니다.